哦，就是那个呃，对，阳明 Mountain。好，我今天的话就是那个呃，台北观巴哈，有一群韩国美女，锵锵锵锵锵，哈哈。지금며칠째신가요？
이 일차예요. 어저께 왔고요.
저기 왜 대만을 이렇게 정해서?
아, 다른 일본이나 이런 주변국은 많이 가봤는데 대만은 안 와봐서
지금까지 다녔던 여행지 중에서 순위로 매기면 대략 몇 등 정도?
이 위 일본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에 대한 질문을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 맞추시면 열쇠고리 이거 이거 하나 해주셔야죠. 하나 둘 셋. 와, 요거를 드립니다. 비싸요 이거. 사실은 되게 비쌉니다. 질문의 난이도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누가 뽑으시겠습니까? 자, 뽑았습니다. 네, 쉬운 문제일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한국과 일본의 시차는 몇 시간일까요? 이게 너무 쉬운 문제라. <laughs> 자, 열쇠고리 저희가 수량이 예, 많아요. 예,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laughs> 하나 제가, 제가 가져올게요. 아, 일 위입니다. 아, 일 위! 대만 갑자기 일 위! 예, 대만 일 위가 됐습니다.
I love Taipei.
안녕。哎，怎么称呼？
新敏。
新平，OK，你是跟家人一起来？
嗯，对，哦，对，台湾人，屏东。
是哪里人？台台湾人吗？屏东哦，屏东我喜欢屏东，雾台、小琉球哦，都有。
对，
因为之前有拍那个节目，我就去，超漂亮。是国中生是不是？
没有，我目前，对，我目前出社会了，
啊，真的假的？这屏东的都是保养这么。
有吗？ <laughs>
<laughs> 这什么工作可以问吗？那高就是觉得台湾未来的经济怎么看？
目前在金融业，呃，<laughs>
哈哈哈哈哈！答案已经讲，已经出来了，哈哈，一二三，哈哈哈哈哈！我们这边有一个活动，就是一个抽那个提问哈，答对了哈，那我钥匙圈，来，请抽提问。
嗯，是，好，
对，好，请抽到了啊！哎，这个应该很简单，这个很简单。呃，台湾有那个金门高粱，喝过吗？
嗯，没有啊，有听过
金门高粱有大概有分两种酒精浓度，几度跟几。等一下，等一下，妈妈，等一下，妈妈来。
三八跟五八。
哎，等一下，没有再好，你你们是在三八五八？
因为我在做超市。
是哦，屏东。
屏东，对对对。
哦，哎，我给你十秒介绍一下屏东。
屏东的话，人家第一个想到的就是去垦丁。
哦。
对，垦丁离我们的家乡枋寮还有还蛮近的，嗨，所以可以建议大家去垦丁走走。这样。
谢谢哈，恭喜恭喜恭喜，축하합니다，恭喜恭喜！I love TAIPEI 关巴。
I love 台北关巴。
Hi, may I have your name?
Tachiko?
First time Taiwan.
Yeah, first time.
Okay, here uh, we have some question about about uh, Taipei or Taiwan.
Oh,
You answered correct answer. Okay, we just a small question. Yeah, small present.
okay.
You like it?
Yeah. He,
Oh no, not now. Okay, you got it. Oh my God.
what is that?
Uh, here are three choice. Okay. Uh, what is is not island in Taiwan? Taiwan area. Uh, number one, Lanyu. Number two, Penghu. Number three, Yangming Mountain.
I don't know.
Number one, Lanyu. <laughs> Number two, Penghu. Number three, Yangming Mountain.
Yangming Mountain?
<laughs> Yangming Mountain. Yeah, correct. Correct. Yeah, correct. Yangming Mountain.
Really?
There's Yangming Mountain.
Is that
Do you know? There is a right over there. Right over there. I said Yangming Mountain.
Yangming Mountain? She said she teach me.
Mountain. Uh, this is for her. This is for her. No, no.
No, it's for me.
<laughs>
<laughs> I TAIPEI. Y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한국어를 잘 하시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안녕하세요. 어, 타이페이 관광버스 세라입니다.
어디에서 한국어를?
어, 대만에서 공부했어. 한국에서도 교환학생이었어요.
아, 교환학생. 어, 나 어디서? 서울.
이대.
알겠습니다. 한국 음식은?
어, 너무 맛있어요. 네.
어떤?
소주.
소주. <laughs> 한국 음식. I love Taipei.
I love Taipei.
간단하게 자기소개. 이름 뭐예요?
황지효,
아, 안녕하세요. 이름 어떻게 돼요?
황지환.
네, 미국에서. 예, 미국에서 있는데 이제 가족하고 이렇게 여행을 온 것 같아요. 대만 어때요? 느낌? 좋아요? 대만?
좋아요.
예.
문제를 뽑아주세요. 뽑았습니다. 문제를. 자, 문제를 뽑았습니다. 제가 볼게요. 자, 문제 나가겠습니다. 대만의 땅 크기와 비슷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어, 일 번 캐나다, 이 번 러시아, 삼 번 네덜란드. 몇 번일까요? 이거 찬스 써도 돼요. 모르면은 <laughs> 이거 너무 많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무슨 찬스를 저기 저. 자, 몇 답은 자 우리 저 누가 대답해 줄 거야? 지호가. 지호는 하나 둘 셋.
삼 번.
삼 번, 삼 번 네덜란드 恭喜答对了 예. 축하합니다. 자, 열쇠고리 선물로 우리 지호, 지한이 네. 빌려주면 안 돼요? 선글라스, 선글라스 한번 한번 빌려. 선글라스 교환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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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 저는 이쯤 마음에 드는데. 예. 카메라, 카메라 봐주시죠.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one more time, one more time. Na, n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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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here again. Please. 아, 이거는 뽑았던 문제고, 자, 다시. 자, 다른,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네, HAPPYGUY 어, 새 가족을 소개하겠습니다. 사라, 빠밤.
안녕하세요.
어, 어제 술 마신 거 아니야? 啊，Happy Guy 哦，我们就莎拉加入频道哦，我们一起搭那个观巴哦。什么时候有空？
呃，随时随时。
啊，随时啊，随。
<laughs>
呃，下次莎拉哈，可能因为天气热的关系，可能穿呃呃，对不起，不要讲这个包间觉了。好， Happy Guy 有一个新加入的我们的成员，做一个新的影片哈，请多期待哦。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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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